남해. 꽤 높다 형님. 아이고 씨. 뭐야 이거. 보자. 시작을 해볼까. 남해 왔습니다. 남해. 좀 밝게 키 둘게. 아, 이제 뭐 좀 보이네. 아니다. 일단 3호로 해봐야겠다. 밑걸리는 거 있나?
어?
밑걸리는 거 있나?
아니?
이게 제일 밝았거든. 뭐지? 미역인가? 미역. 어? <laughs>
왜? 잡았네.
와, 계란이지?
어, 내 저리
행이 발 앞에 잡았다. 발 앞에서.
따라온다는 거야.
아니, 미역인 줄 알았다.
내 저리야, 저리.
어디로? 나이스. 크네? Nice. Nice. Keep 되나?
그게,
아, 이거 우리가 드디어 킵 되나?
어,
천천히 천천히
멀리서 물었고, 조금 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빠지게. 크다.
제가 빠지면 지금 갈 준비해라.
안 된다. 못 들어간다. <laughs>
왔다.
오케이. 어휴, 고구마 아이가. 이거 고구마 아이가 이거. 오, 저 크다. 일로 와봐.
어디?
오씨, 크네. 이게 니가 그렇게 하고 싶으니까 일로 와봐.
안 돼.
됐어.
응, 됐다.
봐봐.
저거
우진아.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어.
해파리는 안 돼, 아빠야.
자, 이게 항상 여기 와야 돼. 딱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제껴야지. 이거 제끼고.
제껴.
자, 한번 해봐. 딱 놓을 때 손을 딱 놔야 돼. 앞으로 할 때. 자, 1, 2, 3초 뒤에 딱 닫아. 알겠지?
응.
자, 이렇게 하고, 너 느낌이 오면 천천히 감고 멈추고, 봐봐. 이렇게 한번 감추고 멈추고 하다가 멈춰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따가 획 던지면 돼.
아, 3시 반이야.
알겠지? 아니야, 바로 해도 되는데 우진이가 자꾸 흔들어서 그래. 자, 아빠 낚시 내리라 했지?
요 상태에서
손을 걸고.
손 걸고,
그렇지. 딱 잘하고 있어. 옳지.
열고, 잡고, 요렇게.
밑에 잡고. 잠깐만, 이 카메라 보고. 이제 낚싯대 들어야지. 이제 들어야지.
독하네.
들어서 뒤로 보고. 그렇지. 이제 마음대로 해도 돼.
12시 방향, 호이!
그렇지.
1, 2, 3, 4, 5, 6, 7, 8, 9, 10.
아주 잘했어. 몇 초인데?
10초.
우리 앉아, 이제. 다리 아프니까 앉아서 해.
호이!
오, 잘하네.
잘하지?
오, 잘한다, 야.
<laughs>
1, 2,
우리 잘하는데?
너 엄마보다 낫다, 씨.
3, 4, 5.
우와.
아, 입질은 오긴 한, 아, 저 녀석.
아, 형님, 저건 망치다. 큰 거 망치다. 사이즈 왜 이렇게 좋아?
아빠, 나 지금 저 녀석 노리고 있거든, 저거. 저거.
그래. <laughs> 아니, 맘대로
아, 근데 아무나. 작정상 못해.
해. 다시 해봐.
아빠, 요 속담 알지?
아?
가만히만 있어도 반은 간다.
아. <laughs>
그 찍는 거 그거 내가 카냐는데 편집했어?
응, 아빠.
어?
걸렸어, 또?
아니, 입질은 오더만.
아, 입질이 왔어, 확실히?
어, 진짜.
나 먼저 기다려줄게.
땡땡 왔어. 또 걸렸습니다.
너무 가까이서 하면 안 보여. 여기서 말을 해야 보여.
또 걸렸습니다.
가까이 와. 좀 더. 아빠 꺼줄게. 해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laughs> 부탁드려요. 댓글은 남겨주시고요. 빠이빠이.
나이스.
문어, 문어, 문어.
어? 문어라도.
문어 치고 너무 작지 않냐?
쭈꾸미 아이가?
조금이다.
잘 잡는 기라. 파란 고리 문어 이런 거 아이가?
아니, 라인에 이렇게 해가지고 다 했는데.
비야 아무리 와봐라. 내가 비 어디나. 아침 피리 봐야지. 이거밖에 안 날라가네. 지금 6시 9분. 어, 왔다.
오.
미역인지, 아, 미역이가. 아씨, 뭐 걸리는 미역이네. 아이, 참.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야, 거기 많이 잡혔는데. 전에도.
아이고야.
그리고 막 라이트.
걸었나? 나이스! 내 영상은 이번에 형님이 다 살린다. 천천히 왔다. 고구마다. 와, 고구마다. 고구마다, 고구마. 고구마다. 어이, 고구마 맞다. 나이스. 무식급인데. 아, 고구마네. 오.
됐다. <laughs> 여긴가? 대장병들 일로 오는 아이가.
그런 것 같은데.
나이스. 형 무슨 일이고 오늘. 크다. 크다 크다. 어떻게 똑같은 애기인데 나는 안 물까? 조심. 이건 조심해야겠다. 이건 때렸겠는데.
쭉쭉쭉쭉쭉 끄는 느낌?
와, 근데 여기 사이즈 괜찮은데?
괜찮아. 좋아. 오, 야, 갈랐어. 안으로 계속 갈랐잖아.
여기 얘가 제일 크다.
어, 그러게.
우와.
한 마리 더 던져본다.
심해부터 해라.
솔직히 해야지.